지금까지 우리나라 산업성장과 기술 발전은 우수한 인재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십 위권 경제대국, 수출강국 육 위 쾌거를 이룬 원동력 역시 인재였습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은 우수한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은 여기서 극복을 하고 더 성장을 해야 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인재 유입입니다. 인재가 유입돼야 반도체 산업은 성장을 하고 국제 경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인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분야는 그야말로 인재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석박사 인력은 물론 다양한 분야를 파고들 수 있는 인재가 인공지능 산업에는 필수 요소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첨단 기술 중심 사회에서 대학, 연구소, 기업, 정부 등 산, 학, 연, 정이 협력하여 바이오 헬스 관련 산업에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의 시대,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 인재를 중심으로 힘차게 도약합니다. 미래 성장 동력인 첨단 분야 인재 양성을 위해 정부는 열네 개 우선순위 기술군에 인재가 시급하게 필요한 여덟 개 분야를 더해 스물두 개 핵심 기술 분야를 선정했습니다. 국제표준 기술 수준과 산업성장 전망을 토대로 첨단 분야를 다섯 개로 분류했습니다. 항공, 바이오, 첨단 부품과 소재, 디지털, 환경 에너지, 에이비씨디이 다섯 개 핵심 첨단 분야를 중심으로 전부처의 역량을 결집해 인재를 양성합니다. 항공, 우주, 미래 모빌리티 분야에서는 항공, 드론, 지능형 로봇, 미래 자동차, 우주 분야의 기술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바이오 헬스 분야에서는 바이오 헬스 기술을 갖춘 인재를 기릅니다. 첨단 부품과 소재 분야에서는 차세대 반도체, 디스플레이, 첨단 신소재, 이차전지, 쓰리디 프린팅, 나노 부문 글로벌 시장을 선도할 인재를 키웁니다. 디지털 분야에서는 차세대 통신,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가상, 증강현실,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빅데이터, 블록체인, 양자 분야의 기술을 고도화할 인재를 집중 양성합니다. 환경에너지 분야에서는 에코업, 에너지 신산업에 필요한 인재를 육성합니다. 정부는 인재양성 전략회의를 중심으로 지자체, 기업, 학교, 연구기관의 역량을 모아 첨단 산업과 기업이 요구하는 인재를 체계적으로 양성합니다. 우리 국민이 꿈꾸는 미래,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글로벌 인재 강국, 인재양성 전략회의가 함께 만듭니다.